서혜부 탈장 수술 후 주의사항 안내. 안녕하십니까? 본 동영상은 서혜부 탈장 수술을 받은 환아의 보호자분들께 수술 후 주의사항을 설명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을 참고하셔서 빠른 회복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일반적인 주의사항. 퇴원 후 약간의 어지럼증과 무기력함이 나타날 수 있으나 안정 후 대부분이 회복되므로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수술 후 3시간이 지난 다음부터 소량씩 물을 드시는 것으로 시작하여 죽과 일반식의 순서로 음식 섭취가 가능합니다. 한편 수유를 하는 경우에는 의료진의 안내에 따라 소량씩 물을 먹인 다음 이상이 없으면 묽게 탄 분유를 먹여보고 이상이 없으면 일반 분유나 모유의 순서로 수유를 진행합니다. 걷기 등 일상적인 활동은 수술 후부터 가능하지만 무리한 운동이나 무거운 물건을 드는 행위는 수술 후 2개월 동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퇴원 후 관리. 일부 환자에서는 수술 후 일시적으로 소변을 잘 보지 못하는 요폐 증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수술 후 소변을 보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소변을 볼 수 없거나 수술 후 6시간 이상이 지나도 소변을 보지 못하는 증상이 나타날 때에는 본원이나 가까운 병원 응급실을 방문해야 하는데, 응급실에서는 일시적으로 소변줄을 삽입하여 소변을 배출시킬 수 있습니다. 상처 부위에 붙여진 거즈는 외래에서 치료받을 때까지 임의로 뜯지 마십시오. 혹시 거즈가 떨어질 경우에는 외과 외래로 전화하신 다음 병원을 방문하시거나 가까운 의원에서 치료를 받으십시오. 상처 부위의 실밥은 수술 후 일주를 전후하여 외래에서 제거하는데, 피부 봉합용 접착제를 사용한 경우에는 별도로 실밥을 제거할 필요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병원을 방문해야 하는 경우, 수술 부위가 붉게 변하거나 붓거나 열감이 있는 경우, 수술 부위가 붉게 변하면서 눌렀을 때 통증이 점차 심해지는 경우, 수술 부위에서 피나 진물이 나오는 경우, 38도 이상으로 열이 나는 경우, 진통제로 조절되지 않을 정도의 심한 통증이 수술 2, 3일 후에도 지속되거나 통증이 점점 심해지는 경우, 고환이 지속적으로 부어오르는 경우, 이러한 증상들은 수술 후 일시적으로 나타났다가 사라질 수 있지만 정도가 점점 심해지는 경우에는 외과 외래로 전화하신 후 병원으로 오시거나 응급실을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서혜부 탈장 수술 후 주의사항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